안녕하세요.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, 산업용 진공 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은 일반 청소기를 사용하실 때도 바닥을 이게 흡입할 때도 사용을 하지만, 저희 같은 경우는 어, 건식 코어를 작업을 할 때 그 콘크리트 구멍을 뚫을 때 그때 이제 사용을 합니다. 흡입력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은 여기 상단에 이렇게 보시면 예비 스위치 콘센트가 하나 더 있어요. 네, 그래서 어, 여기다가 이제 전동도 연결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건식 코어도 연결할 수 있고, 콘센트를 또 연결하실 수가 있어요. 네. 네, 이 제품은 정격 전압이 단상이고요. 이백이십 볼트에 육십 헤르츠입니다. 네, 정격, 어, 소비 전력은 천백사십 와트고 전선 이 길이는 구 미터가 돼요. 그래서 지금 너무 길기 때문에 이 본체에다가 좀 말아놨어요. 그리고 제품 중량이 칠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제품 크기가, 어, 삼백칠십에 사백구십 밀리미터예요. 네, 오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거예요, 높이가. 네, 그리고 용도는 건식용입니다. 흡입 모터가 일 점 오 마력 정도 되고요. 이 저장 탱크가 이십이 리터예요. 그리고 이 호스가 지금 말아져 있는데 이 호스도 이 점 오 미터입니다. 그리고 작동 스위치가 상단 부분에 있기 때문에 쉽게 온오프가 가능하시고요. 전동 공구가 연결이 가능한 콘센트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관리만 잘해주시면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일단은 호스가 이렇게 구십 도로 꺾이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호스에 접힌 부분이 없어요. 네, 이 부분 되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전기 콘센트가 상단에 또 예비용으로 또 하나 있어서 좋고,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가 상단 부분에 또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온오프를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, 이제 살짝 좀 한번 풀어볼게요. 네, 굉장히 길고요. 이 빨간색 이제 이 캡이 있는데 이거를 살짝 들어 올리게 되면, 양쪽을 잡고 살짝 들어 올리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이 전선 길이가 구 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길어요.
그리고 이제 엔진, 이게 모터가 이게 상단 부분에 이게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. 이 케이스 안에 있기 때문에 이, 어, 상단 부분을 제일 조심히 다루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양쪽에 있는 이 레바를 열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분리가 되시는 거고요. 이 내부 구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좀 띄워 드릴게요. 왜냐하면 이게, 어, 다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거라서 다 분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거의 분해 수준이에요, 분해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게 조금 영상으로 좀 띄워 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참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사용을 할 때 이 바퀴가 또 달려 있기 때문에 어디든 이렇게 이동이 좀 편하고요. 어, 이 진공 청소기 한번 그, 어, 엔진 소리, 모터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. 네, 생각보다 그렇게 시끄럽진 않죠. 네, 작업 현장 그리고 이제 가정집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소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장에서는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보실게요.